네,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 같이 보도록 할게. 자, 좌표 평면 위의 두 점이 있습니다. A는 엑스 원, 와이 원, B는 엑스 투, 와이 투죠. 자, 이 두 점 사이 거리를 우리는 다음과 같이 어, 구할 수 있었죠. 이거 언제 배웠더라, 얘들아? 중학교 삼 학년 이 학기 때 배웠죠. 자, 이 거리 구하는 공식이 어떻게 나왔었느냐? 오른쪽 보이시죠? 이렇게 우리 좌표 평면상에 자, A라는 점을 찍고요. 자, 그리고 B라는 점을 찍어서 자, 우리는 이 거리를 구할 건데 자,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서 피타고라스 정리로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이 나왔었지, 얘들아. 자, 그러면 얘들아, 요 가로 길이 보이세요? 가로 길이는 지금 x 좌표 엑스 투에서 자, 요 엑스 원을 빼면 되죠. 그래서 가로 길이가 엑스 투 빼기 엑스 원인 거 아시겠죠? 자, 세로 길이도 마찬가지입니다. 세로 길이도 요 y 좌표에서 요 y 좌표를 빼면 되잖아요. 와이 투 빼기 와이 원인 거 아시겠죠? 자, 그렇게 해서 우리 피타고라스 정리를 썼습니다. 기억나시죠? 자, 그래서 요 대각선의 길이를 L이라 하자. 자, 그러면 요 길이는 엑스 투 빼기 엑스 원이요. 요 길이는 와이 투 빼기 와이 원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써보죠. 자, 그러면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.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잖아요. 그지? 자, 그러면 우리는 제곱근에 의해서 L을 구할 건데 L은 길이기 때문에 양의 제곱근만 적어주시면 되는 거지. 자, 그래서 X 좌표끼리 빼서 제곱 더하기 자, Y 좌표끼리 어, 빼서 제곱해가지고 더한 다음에 어, 루트만 씌워주면 우리는 거리 구하는 공식이 나왔었습니다. 우리 중학교 때 했던 거 기억나시죠? 자, 밑줄 한번 긋고 갑시다. 자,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 다시 한번 외워줄게요. X 좌표끼리 빼서 제곱, Y 좌표끼리 빼서 제곱한 다음에 더한다. 자, 그리고 루트를 씌우면 되죠.